1번의 비상탈출구의 유효 너비는 0.75m 이상으로 하고 유효 높이는 1.5m 이상으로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기준이 돼가지고 우리 이제 그 다중업소법에 비상구가 여기를 기준해서 좀 나오게 된 거고요. 이번에 비상탈출구 문은 피난 방향으로 열리도록 하고 실내 상상 열 수 있는 구조로 하여야 하며 내외부에는 비상탈출구 표시할 것. 3번의 비상탈출구는 출입구로부터 3m 이상 떨어진 곳에 설치할 것. 다중업소가 아니더라도 지하층은 이러한 비상탈출구가 있어야 된다는 의도죠. 4번의 지하층의 바닥으로부터 비상탈출구 아랫부분까지 높이가 1.2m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벽체의 발판 너비가 20cm 이상인 사다리를 설치할 것. 5번의 비상탈출구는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복도나 직통계단에 직접 접하거나 통로 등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설치해야 하며, 다중업소에서 말하는 비상구도 요겁니다. 요 개념이 요거예요, 원래. 원칙상 계단이 원칙이긴 하지만 복도에 접해야 됩니다. 비상구도. 그래서 이제 비상탈출구 역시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복도 또는 계단에 직접 접하거나 또는 통로 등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설치해야 되고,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복도나 직통 계단까지 이르는 통로가 있다고 하면 그 통로의 유효 너비는 0.75m 이상이 돼야 되고, 그 통로 실내에 접하는 부분의 마감과 그 바탕은 불연재료 조건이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6번의 비상탈출구의 진입 부분 및 피난 통로에는 통행에 지장이 있는 물건을 방치하거나 시설물 설치하지 아니할 것, 그리고 비상탈출구 설치 유도등과 비상조명등 설치는 소방법이 정하는 바에 의할 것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그 건피방 제25조에서 일단 수록을 좀 하고 있고요. 한번 잠깐 뭐 보게 되면 원문 잠깐 보겠습니다. 건피방 25조. 네. 25조. 24조 8이 이렇게 먼저. 25조 지하층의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법 53조에 따라 건축물에 설치하는 지하층의 구조 및 설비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해야 된다라고 해서, 지하는 아무래도 이제 환기가 잘 안 되는 장소라서 일단 뭐 환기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거실 바닥 면적 50제곱미터.